안녕하세요. 하늘보고입니다. 오늘은 어느 것이 명품인가 라는 제목으로 준비해 보았습니다. 공교롭게도 요 앞에 세 개가 명명품이고요. 뒤에 두 개는 무명품입니다. 일단 무명품보다는 명명품이 명품이겠죠. 근데 이제 이 잎만 보고서 알 수 없는 이런 친구들, 화예품이니까 꽃 가지고 꽃이 명품이라서 등록이 된 친구들이죠. 글쎄요. 근데 그게 과연 어느 정도 명품이라면 또 어느 정도의 명품인가, 그게 참 어려워요. 아, 좋다. 좋네. 뭐 이런 정도. 근데 이제 또 쉽게 얘기해서 가격으로 결정을 한다면은 어느 정도 가격, 말하자면 대물 뭐 그런 걸 할 때 그걸 보는 안목이 어떻게 보면은 굉장히 중요하고, 대물을 기르면서도 그걸 몰라가지고 그 복을 남한테 넘기는 그 불행한 사태도 꽤 생기더라고요. 그건 이제 차츰 말씀드리기로 하고, 우선 이거 상품 소개부터 가겠습니다. 1번은 명황, 명품 황화 명황입니다. 지역 전시의 대상 수상작이고요. 명감에도 꽤 높은 위치로 올라가 있어요. 근데 지역적인 한계를 벗어나지 못해서 명황하면 뭔지 아직도 모르는 분들 굉장히 많으실 거요. 근데 이 꽃 자체만 가지고 보면 굉장히 좋은 꽃이에요. 앞으로도 오히려 더 앞으로도 부각될 수 있는 그런 가능성이 있는 명품 황화. 많이 내려왔습니다. 6만원으로 내려올게요. 그리고 이건 복년복색 황위. 황위. 복색화 태극선 때문에 가격 없죠. 시세 없죠. 가장 저평가되어 있는 부분이 복색화 부분일 거예요. 태극선이 하도 번식력이 좋아서 막 기하급수적으로 늘어나니까, 원체 개체수가 많으니까, 공급이 원체 많으니까 가격이 쭉 내려오고 나니까 그거보다 못한 꽃들은 그거보다 더 받을 수 없으니까, 그래서 복색화 가격이 웃기지도 않죠. 복색화 정말 쉬운 꽃 아니거든요. 근데 너무 흔해졌죠. 이 황위도 글쎄요, 어느 정도로 귀할까요? 아니면 흔한가요? 저도 몇 번 취급해 보긴 했는데, 그런대로 그냥 그런 정도? 그래서 복년복색화 중에서는 그런대로 아직도 인기 있는 그런 친구 같아요. 이 촉수도 많은데 여러분들의 선택을 못 받았었으니까 이 황위도 6만원으로 내려올게요. 그리고 천상. 천상 참 <laughs> 해물단지네요.
천상이 왜 애물단지요? 예, 애물단지 아니고 진짜 명품이죠. 전면 산반이나 산반 중투로 나온 친구들은 굉장히 지금도 고가일 거예요. 근데 이제 이 복륜으로 있는 친구들은 조금 망설이고들 계시는 것 같아요. 가령 또 이제 흔하지 않은 일일까요? 흔한 일일까요? 이게 천상이 금계 산반이니까 요런 복륜으로 있다가 호로 갔다가 중투로 터지고 그런 친구도 분명히 있거든요. 그런 거 어떤 저기 소개가 됐다 그러면 또 이 복륜 이 자체도 또 꽤 인기가 올라가고 막 그러고 그러죠. 예. 금계 산반이 참 변화가 무쌍해서 15에서 13으로 내려왔는데도 선택을 못 받았었어요. 근데 이건 너무 내려가면 안 될 난이에요. 요 천상은 12만원으로 내려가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4번은 특이한 난, 희한한 난, 산반복색을 피운답니다. 지난번에 한번 소개시켜 드렸었는데 제가 가격 공개를 못 해드렸었는데요. 지금 소멸돼서 자복륜은 거의 안 보이는데 이렇게 보면 얼핏 보이시죠? 복륜. 아직도 완전히 소멸된 건 아니고요. 저 사진에서 보시듯이 분명하게 자복륜으로 나와서 소멸되고 그리고 산반복색을 피운다는데, 지난번에 참 제가 소개 못 시켜드린 부분이 있는데요. 저 정도면 산반복색 치고서 화양 좋은 거거든요. 근데 꽃이 조금 작은 소륜이라죠. 아마 그래서 이제 조금 다소 희소성이나 다른 여러 가지에 비해서 저평가 됐다고 그럴까요? 그렇게 크게 평가받은 적도 아마 크게 없을 거예요. 아마 이거 희소성이 그만큼 아직은 굉장히 귀한 난인데 여러분들 반응이 없으시니까 어쨌든 근데 이 기르는 재미는 최고일 것 같은 생각이 드는데, 신화가 두 촉이고 정촉이 한 촉이고 쫑대가 하나. 요건 15만원 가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요건 중투. 조금 애매한 중투인가 봐요. 이제 신화 쪽이 자라서 거의 이제 극황으로 가고 있는 폼 잡았죠. 그러니까 요 한 1년쯤 지나서가 제일 색감이 좋은가 봐요. 완전 극황이죠. 그러니까 여기 이 친구가 여기까지 갈 거죠. 여기서 갔다가 다시 이제 뒤로 약간 이제 유백을 조금 띄는 그런 특이한 중투예요. 요 색감대로 계속 유지하면 얼마나 좋을까요? 어쨌든 그런 흠이 좀 있네요. 그죠? 중투치고는. 그래도 잎 자체가 입엽성으로 좋으니까. 요게 전년도 촉일 테고요. 요게 그 전년도 촉인데, 좋은 환경에서 잘 키우면 입엽성으로 이렇게 극황으로 잘 남길 수 있지 않을까. 근데 시장 상황은 과연 어떨까요? 중투도 아주 천차만별이더라고요.
요거는 13만원으로 인사드릴게요. 15만원 이상 갔으면 좋겠는데 시장이 어떤가, 시장 조사 개념으로 13만원으로 인사드려 보겠습니다. 아니면 쏙 들어갈 난이겠죠. 중투 13만원이었고요. 그리고 이제 요게 지난번에 몰라서 지금도 역시 몰라요. 일경구화 백화소심. 근데 이제 그 일경구화는 저 사진 보시던 것처럼 저게 무슨 백화소심이요. 녹화지, 녹화. 예, 근데 실제로 그런데 일경구화에는 저 정도를 백화로 인정하나 봐요. 근데 참 최근에 알았는데 춘란은 조기 차광해야 되고 저온 처리해야 되고 뭐 그러는데 이 일경구화는 그럴 겨를이 없다고 합니다. 꽃대가 보이면서 한 일주일 내에 확 펴버린대요. 그러니까 조기 차광? 글쎄요, 그게 가능할까요? 3월 달에 아마 꽃대가 나와서 쭉 올라오는 것 같더라고요. 아마 그래서 올해 그 9화 일경구화 전시회를 4월 1일, 2일 아마 그때 한 것 같죠, 아마. 그러니까 고기 이제 커서 그 꽃 있는 기간이 꽤 오래 되니까 2월 하순이나 3월 초에 꽃대가 나오는 거 아닐까. 근데 꽃대 보이자마자 쭉 일주일 내에 확 핀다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조기 차광 굳이 하려면 할 수는 있겠네요. 근데 이제 그 꽃몽우리가 올라와서 피는 시간이 얼마 안 되기 때문에 화통 처리라든가 이런 건 의미가 없나 봐요. 근데 더 중요한 것은 이 일경구화의 시세를 춘란보다도 더 어렵잖아요. 정말 어렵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이것도 다예품이 훨씬 더 인기가 높은데, 색소심 같은 거, 화형 좋은 거, 뭐 그런 거는 가격이 입 딱 벌어지고 안 다칠 정도로 어마어마한 가격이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이것도 얼핏 생각하면 백화 소심이니까 가격이 꽤 있을 것 같은데, 그럼 얼마일까요? 모르겠어요. 그리고 이제 저 같은 경우에는 저희 베란다에서 이거를 꽃을 피우기가 좀 쉽지 않을 것 같은 느낌도 들고요. 빛을 많이 줘야 된다고 하죠, 아마. 그리고 이제 비배 관리가 제대로 안 될 테니까. 그래서 이 친구는 위탁 관리 좀 하려고 해요. 지금 현재 상태로는 더 그렇고, 이게 여기 팻말에 일경구화 백화소심이라고 있어도 못 믿는 분들도 많으실 것 같고요. 그래서 아주 잘 배양하실 수 있는 분한테 가서 내년 봄에 꽃 피우는 상태로 한번 다시 소개시켜 드리는 거로 했으면 좋겠는데, 이 난을 보면서 문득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춘란에서도 그런 경우가 굉장히 많았다고 해요. 가령 이게 굉장히 고가의 난이에요. 근데 이 소장가가 이걸 몰라요. 근데 궁금해요. 이런 난 이거 어느 정도 나가요? 근데 이제 그 질문을 받은 분이 선하시고 양심적인 분 같으면 글쎄 그거 어느 정도 비슷한 얘기라도 해주실 텐데, 어떤 분들은 터무니없는 가격으로 에이 이거 별거 아니죠. 이거 뭐 에이 누가 알아줘 이런 거 그러면서 관심 없는 척 무관심한 척 하면서 어떻게 이제 입수를 해가지고 이게 굉장히 고가에 거래되기도 하고 그런 경우가 춘란에 많고 그런 식으로 부를 이뤘다는 사람도 있더라고요. 제가 직접 확인한 건 아니지만 들었거든요. 그런 게 참 서글픈 얘기예요. 그분이 나중에는 아마 그거 알게 될 거요. 그나저나 오늘 어떠셨어요? 명품. 명품 알아보는 거 고가지. 근데 거기서 가격까지 제대로 아실 수 있는 실력 갖출 수 있으면 좋은데 그게 쉽지 않잖아요. 그런데 내난 진짜 귀품 잘 지킬 수 있는 그런 실력 길러야죠. 저도 기르겠습니다. 자, 오늘도 모두 모두 춘란하시고 행복하세요. 감사합니다.